조심해야 돼. 조심해. 그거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마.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떨어져요.
그렇게 하면 안 떨어져요? 떨어질 것 같아. 조심해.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뭐야?
유준이 그거 하나 더 먹을 거야? 줘봐. 유준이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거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V, T, 제발 살짝 꼼꼼이고 진짜 이거 소금이에요? 소금이야. 야이.
다 누가 잠들었어 지금?
사람들이.
상어들이? 아, 사람들이? 왜? 가볼까? 그래, 가보자. 조심. 우와. 깜깜해서?
깜깜해서 사람들이 자는 거예요.
깜깜해서 지금 사람들이 다 잠들었어? 유준이는 언제 자?
조그만 비행기 타고.
조금만 비행기 타고 잘까?
응. 공룡은 무엇일까요?
응? 공룡이 뭐?
하늘에 나온 공룡은 무엇일까요?
유준아, 그 공룡 엄마가 맞춰볼까?
응.
프테라노돈.
그래요. 봐요. 포타동이에요.
그래요?
하늘에서 나는
또 문제 내줘봐, 유준이. 이건 뭐야?
티아노.
티라노사우루스.
티아노 사우스.
얘는 누구야?
저기서
알로사우루스.
아이오사우스.
그럼 얘는 누구야?
부하큐.
그럼 얘는?
파사우스.
파라사우롤로푸스. 이거는?
파사우루스.
응, 이거는 그치.
안키오사우스.
이거 뭐야?
잘 모르겠어.
부경고사우루스래.
본경고사.
이건 뭐야?
포테이토.
이거는?
키피노.
오, 이거는?
이거? 바닷속에 사는 공룡이에요.
바닷속에 사는 공룡인데 이름은?
나도? 엄마 손을 만들어주세요.
턴을 만들어줄까?
어떤?
유준이도 한번 만들어봐.
이거예요?
해보세요. 자, 유준이가 쌓아볼까?
치! 엄마 손을 만들어주고 갑자기 무너뜨려. 어우, 냄새.
응.
나도 높이 만들어볼게.
유준 이렇게 만들어봐. 엄마도 해볼게. 우와. 집중. 우와! <laughs> 안 돼!
내가 이거 예?
유준이 뭐?
공돌지
곰돌이 젤리 먹고 있어요? 맛있어, 유준? 유준아.
나 이거 궁금한데.
와서 구경해, 유준아.
난 근데 지금 뭐예요?
지금 김치전을 만들려고.
시장?
김치전을 만들어 볼까 해요.
우리 여기서 통항 넣어보자.
뭐라고요?
통항.
응?
근데 왜 이거 안 들어요?
엄마 아빠 저녁 먹어야지.
나요? 야! 오!
어, 다쳐. 앉아.
이게 뭐야?
엄마, 저 모르겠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뭘까?
이게 뭘까? 빠빠빠 빠빠빠.
조개. 조개.
조개?
응.
유진아, 이걸 오줌을 왜냐면 유진이 지금 숨바꼭질 해야 되지. 유진이 엄청 많이 해준다. 그리고 숨바꼭질 할 때 꼭꼭 숨어라 할 때 이걸 숨지. 아빠가 찾고 있어. 유진이.
아, 손 이걸로 닦아.
뜨겁다.
약간 맛있겠다, 그치?
스파게티 왜 안 나와요?
이게 스파게티잖아. 이게 스파게티. 어, 먹어.
뜨거워. 이것도 먹어. 오, 너 머리 좀. 응, 여기 내려.
어, 여기 내리자.
준아, 여기 도넛 먹으러 가자.
도너츠.
내려.
도너츠다.
여기 도넛 가게. 빨간 거 같네.
어, 유준아 일로 와봐. 여기. 유준아 일로 와봐. 여기 한번 서봐봐. 너무 이쁘다.
많이 만들.
가자. 도너츠 먹으러 가자. 그거 먹을 거야? 초코. 초코 알았어.
조금만 그래요.
알았어요. 그러면은 짜자잔.
뭐예?
앉아 있어요. 아빠 잘라줄 테니. 크림 있네. 유준아, 이리 와. 엄마 초콜릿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유준아, 우리 유준이 3살 축하해.